경주시는 5월 22일 황성공원 내 충혼탑에서 신규로 등록됐거나 지난 1년간 순직한 국가유공자들의 숭고한 희생과 위훈을 기리기 위해 위패 봉안식을 거행했습니다. 이날 봉안식에는 주낙영 경주시장, 김지현 경북남부보훈지청장, 보훈단체장, 유가족, 유관기관장 등 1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국민의례의 헌화와 분향, 호국영령에 대한 묵념 등의 순서로 진행됐습니다. 참석자들은 조국을 위해 목숨을 바친 호국영령들의 희생과 헌신에 감사하고 추모하는 뜻깊은 시간을 가졌습니다. 경주시 충혼탑은 6.25 전쟁 기간에 희생한 경주 출신 호국영령들을 추모하기 위해 지난 1986년 5월 16일 건립됐으며 최초 2804위의 위패가 봉안됐습니다. 올해 위패 봉안식에서는 고 최해범 소위 등 49위의 위패를 추가했으며 현재까지 총 4032위의 위패가 봉안됐습니다.
보내드리는 거예요. 왜냐하면 저희는 받는 거는 보훈지청에 연락해가지고.
손대는 내가 지금